자자자자자자. 준비물은 캔디 베개 사이즈에 맞는 원단과 이런, 이걸 뭐라고 그러지? 이거 뭐라고 그래 이거? <laughs> 하여튼 이런 거. 이런 게 필요합니다. 어머나, 모션 감지 아닌데. 왜 없어졌지? 됐다. 됐어요. 캔디 베개 사이즈가 이거 제가 갖고 있는 거는 60, 안 나오네. 20cm, 17cm 정도. 65인데, 총 기장이 65인데, 원단 재단할 때 그 베개 길이보다 한 18cm 정도 더 길게 재단을 해줘야 돼요. 그리고 나서 캔디 베개 사이즈만하게 선을 하나 그어주는 거야. 여기에다가 이거를 박아줍니다. 만들고 나면 뭐 이런 게 다 있어 이럴 수도 있어. <laughs> 너는 좀 저리 가줄래? 가까이 보자고. 가까이 보자고. 이리 와, 이리 와. 잘 보이지? <laughs> 양 사이드 여기랑 여기만 이렇게 쭉 박아줄 거야. 박아줄 거예요. <laughs> 쭉. 귀엽지, 원단? 레이스. 그래, 레이스. <laughs> 레이스가 생각이 안 났었어. 이렇게.
쭉 박아. 길게 길게. 다 박으면은 이쪽도 지금 이쪽 여기 안쪽에 거 박았잖아요. 이제 여기도 박는 거야. 카메라 각도가 좀 이래서 미안. <laughs> 완벽하게 세팅하려면은 방송국 차려야지. <laughs> 쭉 박아줘. 이게 양 사이드로 들어갈 거라서 반대쪽에도 저는 미리 센터에서 선을 그어왔어요. 여기 사이즈는 약 18cm 정도 돼. 또 선을 중심으로 박아줘요. 짜자잔. 여기서 더 예쁘게 하려면은 파이핑 같은 기술이 들어가는데 오늘은 그냥 아주 간단하게 만드는 거를 하고 다음에 파이핑 들어가고 안에 이런 뽀송뽀송한 원단이 또 있거든. 그게 들어가는 걸로 하려고. 그러니까 초급, 완전 초급이지 이거는. 카메라 안 흔들리지? 이렇게. 어머, 한 50% 됐어. <laughs> 이렇게 하고 이제 바늘. 지금 이렇게 박았잖아. 그럼 얘네 둘이 이렇게 반을 접어서 여기를 쭉 박아주면 돼요. 그러니까 이거를 화면을 바꿔서 보여줄게. 화면을 바꿔서, <laughs> 어머, 내 얼굴 왜 이렇게 커? <laughs> 이렇게 베개에 대보면 이렇게 좀 많이 남지? 이 정도. 길이 반을 접어서 다시 여기를 쭉 박는 거예요. 제 로고도 넣어줄까? 내 거 로고도?
빠바밤. 로고도 넣어줄 거야. <laughs> 오랜만에 넣어보는 것 같아. <laughs> 중간에다가. 짜잔. 이렇게 하고 여기는 이제 오버록 처리하면 돼. 오버록. 잠깐 오버록을 치고 올게요. 짠! 오버록을 다 치고 왔다. 음악은 안 나오지만 이어폰을 껴야지 내 목소리가 <laughs> 잘 안 들려서 이렇게 여기 시저 올 풀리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오버록을 저쪽 뒤에서 치고 왔어. 오버록 보여줄까? 개판. <laughs> 저기 뒤에 있는 게 오버록이야. <laughs> 미안해. 정리를 못했어. <laughs> 이제 이렇게 했어. 여기 길이가 좀 틀리죠? 여기는 그냥 거침없이 그냥 잘라버려. 잘라버려 주세요. <laughs> 아니요? <laughs> 뒤집어 볼까 한번? 그러면 이렇게 느낌 오나? 이제 여기를 마무리 해야겠죠? 여기는 팔락팔락 거리면서 프릴이 생기면서 보이는 면이기 때문에 오버록 처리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접어서 박아줄 거예요. 원래 여기가 내 작업방이야. 이렇게 한 번, 두 번 접어서 박아줄게요. 이제 여기서 많은 게 만들어지지요. <laughs> 아니, 내가 완전 간단하게 만드는 거라서 지퍼 안 들어가. 이렇게.
짠! 이렇게 박아줬어. 그리고 반대쪽도 한 번, 반대쪽도 한 번, 두 번 접어서 박아주세요. 박을 때는 여기 이거 보여줘도 돼. 아니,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거를, 많은 분들이 아니고 센터에서 수강해주다 보니까 이걸 많이 어디에 박아요? 이 말을 많이 물어보더라고요. 여기 중간에다가 박으면 얘네가 이렇게 너덜너덜 거리겠죠? 그래서 여기 접힌 부분의 맨 끝에 여기다가 박아줘야지, 박으면은 얘가 이렇게 나풀나풀 거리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거기다가 박아주세요. <laughs> 이렇게. 짜잔! 어머! 끝나버렸어! <laughs> 벌써 끝났어! 끝났다고! 네네. 안녕하세요. 대학문어님. <laughs> 어머! 내 얼굴 또 너무 커. <laughs> 깜짝 놀랬죠? 자, 벌써 끝났습니다. 아니, 이게 어떻게 커버가 돼? 라고 말씀할 수 있지만 끼워볼게요. 빠밤 빠밤 빠바바바바바바바바. 아! 들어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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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자자자자. 들어가죠? <laughs> 얘한테? 이쪽에서 반대에서. 나 얘 잠깐 빼야겠어. 이렇게 이어폰을 빼고 말하면 내 목소리가 엄청 크게 들리거든. 좀 이상해. 이어폰을 빼고 있으면은 좀 이상해. 나 혼자 <laughs> 이렇게 뭐라 그러지? 허공에 대고 막 얘기하는 기분? 그래서 음악이 안 나와도 이어폰을 항상 끼고 있습니다. 바깥에서 들으면 저 여자 왜 저래? <laughs> 어머! 기타로 <laughs> 오토바이 타자. <laughs> 이제 이런 끈이 필요해요.
이 끈을 이런 게 있어, 이런 게. 고무줄 넣을 때 굉장히 편한 거예요. 가만두지 않겠어. 수술 들어갑니다! <laughs> 여기, 아이고, 안 보이네. 여튼 아까 그 요 구멍 있잖아요. 여기 구멍? 보이죠? 이렇게 구멍으로 지그재그 지그재그로. 응? 응? 이거 아니야! <laughs> 코털 뽑는 거 아니야! <laughs> 아, 이게 너 잠깐 이렇게 봐봐. 얘를 끼워줄게요. 이렇게. 이게 지금 이렇게 하고 그냥 끌어안고 해야겠다. <laughs> 너무 불편하다. 맨날 일어서서 이거 끼우다가 앉아서 끼우려니까 이상하네? 오늘도 우리 수강생이 이거를 파이핑 작업 들어가는 캔디 베개를 두 개나 만들어 가셨죠. 지그재그 지그재그로. 이거는 안 뽑혀. 요걸로 뽑으면. 왠지 알아? 이거는 끝에가 빼적빼적하게 돼 있어. 하루 종일 서 있다가 와가지고 손에 힘이 없어. <laughs> 이렇게 끼워놔. 달빛이 좀 안 돼? 어떻게 알지? <laughs> 머리가 좋은데? 오히려 박는 거보다 이거 끼우는 게 시간이 더 오래 걸리겠는데? 박는 건 금방 박았는데.
초집중. 힘들겠다고? 솔직히 계속 서 있어서 <laughs> 힘들긴 해. <laughs> 근데 그만큼 시간은 엄청 빨리 가. 응? 그렇지. 너무 안쪽으로 박으면은 왜 이렇게 똑똑하지? <laughs> 최대한 바깥으로, 양 사이드 바깥으로 해줘야지 얘가 통과할 때 조금 여유가 있어서 통과를 시킬 수가 있어. 빠밤. 다 했지만 반대쪽도 해야 된다는 거. <laughs> 아니, 달빛이 미싱 한 적 있어? <laughs> 혹시? 왜 이렇게 잘 알지? 척하면 척인데? 이렇게 해서 있는 힘껏 잡아당겨. 너무 내가 힘이 없나 봐. <laughs> 묶는 것도 힘드네. 이렇게. 반대쪽도 여기도 묶어줄 거야. 얘가 좀 더 이쪽으로 와야겠다. 봐봐, 이거 이렇게 생겼어. 그 코털 못 뽑아. 그리고 이제 여기 링 하나 있잖아? 이 링이 얘를 오늘 손이 왜 이렇게 떨리지? 이렇게 해서 이 링을 아래로 쏙 하면은 오케이! 바지에 고무줄 넣을 때 <laughs> 득음하겠다 목소리. 바지에 고무줄 넣을 때 기타 이런 끈 사용할 때 하면 돼. 코털 뽑는 거 아니야. <laughs> 어머 어머. 지그재그 지그재그 빨리 껴야지.
이게 링이 있어가지고 이거 통과할 때, 레이스 이거 통과할 때 조금 빡빡해. 다시 짜잔. 이거 하나 갖고 싶지 않니? <laughs> 미싱하는 사람한테 이거는 필수, 필수. 이거 없으면은 이게 되게, 되게 편해. 보통 저걸로 많이 하잖아. 오핀. <laughs> 오핀, 아, 오핀, 그 오핀 맞나? 이제 반 온 것 같아. 응? 이렇게. 쭉쭉쭉쭉쭉쭉. 이렇게 박아주는 거야. 통과시켜! 통과시켜! 통과시켜. 이렇게. 계속. <laughs> 이 통과시키는 게 일이야. 박는 거보다 어떻게 이게 더 일이야. 야, 야, 야. 이렇게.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완성될 거야. 이렇게. 지그, 재그, 또 지그, 재그, 지그, 지그. 응? 뭐가? 이렇게. 짜자잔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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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자잔. 다 와가, 다 와가. 조금만 기다려.
GC323님 추천 감사합니다.
이렇게. 너무 간단하지 않니? 이렇게 해서 얘를 빼고 자르고
GC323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짜자잔. 얍! 있는 힘껏! 얘를 묶어줘.
묶어, 묶어. 완성! 짜자잔! <laughs> 캔디베개 완성했지. 랄랄랄랄랄라. 이거를 잘 때 이러고 자면은 되게 편해. 사랑해. 내 애인이야 이러고 자는 거야. <laughs> 되게 편하지 않겠니? 그걸 막 이렇게 이게 심심하면 이렇게 돌리면 돼. <laughs> 야! <laughs> 이렇게. 말 안 듣는 사람 있으면 어떻게 해? 야! 이렇게. 야! <laughs> 뭐야? 뭐가 슬퍼? <laughs> 뭐야? 어? 뭐야? 갑자기?